안녕하세요, 임트루티비입니다. 오늘도 중형 에스유브이 뇌절 특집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하이브리드 깡통이 오늘 영상의 주인공이야. 제가 지난번에는 일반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깡통 모델 리뷰했었는데요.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왜냐면 쏘렌토 깡통이 신형 싼타페 깡통보다 사십만 원 싸긴 하지만 옵션에서는 차이가 존나 나서 쏘렌토가 그냥 디자인 one tool로 밀어붙이겠다는 건지 싼타페랑 판매량 좀 나눠 먹겠다는 건지 헷갈렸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쏘렌토 페리 모델 하이브리드 깡통을 리뷰해보면서 하부 모델은 그나마 나은지 알아보면서 깡통의 선택 가능한 옵션도 함께 알려드리며 그 중에서 돈값하는 옵션, 이건 넣어도 돈이 하나도 안 아까운 개꿀 옵션 추천드려 볼 테니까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빤스 한 장 걸치시고 불알이나 벅벅 긁으시며 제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요. 행님들. 제일 먼저 가격부터 보실게요. 더뉴 쏘렌토 하이브리드 깡통의 가격은 삼천구백이십구만 원, 세제 혜택 후 판매 가격은 삼천칠백팔십육만 원으로 페리 이전 쏘렌토 하이브리드 깡통 가격 삼천육백삼십만 원보다 백오십육만 원 인상되었습니다. 해서 싼타페 풀 체인지 하이브리드 깡통 가격 삼천팔백팔십팔만 원보다 백이만 원 더 저렴하네요. 싼타페는 풀 체인지고 쏘렌토는 페이스리프트인데 비교하는 게 의미가 있냐 이 개새끼야 하실 수도 있는데, 싼타페 하부는 풀 체인지하며 삼백이십일만 원 인상된 반면 쏘렌토는 페리하며 백오십육만 원만 올랐기 때문에 실소비자분들 입장에서는 쏘렌토가 그나마 덜 올랐네, 그나마 저렴한 쏘렌토 하부 살까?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기존 디자인도 좋았지만 페리하며 좀 더 새끈빠끈해지며 새끈빠끈한 수영이 광고하던 캐딜락 엑스티파이브가 떠오르는 디자인도 우리 애아빠들 구매 욕구를 자극하는데 한몫할 것 같고요. 디자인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비슷한 시기에 판매를 시작하며 대놓고 한 지붕 두 가족 기싸움을 벌이는 싼타페 풀 체인지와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이 두 차량의 옵션이라든가 편의성이라든가 다 제치고 디자인적인 면만 비교를 한다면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보고 싶네요.
한솥대 캐딜락.
다음은 쏘렌토 페리 하이브리드 모델 사이즈를 보실게요. 더뉴 쏘렌토 하부의 전장은 사천팔백십오 밀리미터, 전폭 천구백 밀리미터, 전고 천육백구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팔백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이전 모델 대비 얼마나 커졌는지 비교해보면 전장만 오 밀리미터 커졌어요. 어마어마하게 커졌쥬. 그 대충 범퍼에 가시 하나 박혔다라고 보시면 되겠슈. 아, 음마? 가시가 더 긴 거 아니요? 아무튼 풀 체인지 싼타페와 이미 지난 영상에서 크기 비교해 보았지만 굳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전장 십오 밀리미터, 전고 이십오 밀리미터, 싼타페가 더 크고요. 전폭과 휠베이스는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이번엔 powertrain 품목 보실게요. 싼타페와 동일하게 현대의 근본 하이브리드 엔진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 들어가고요. 마찬가지로 육 단 자동 변속기 들어가고요. rack 구동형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과 주행모드 통합 제어 시스템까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다음은 아다스 품목 보실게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차량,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 교차로 대향차까지 인식하고요. 차로 이탈 방지 보조와 차로 유지 보조 기능, 전방 차량 출발 알림 기능 포함된 운전자 주의 경고와 하이 빔 보조, smart cruise control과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아다스 옵션의 경우는 일반 쏘렌토와 한치의 오차도 없이 똑같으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다음은 안전 품목 보실게요. 제네시스급 텐 에어백 들어가고요. 브이에스엠과 전후방 주차거리 경고 기능, 그리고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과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기능, 개별 타이어 공기압 경보 시스템과 일 열, 이 열 시트벨트 reminder, 유아용 시트 고정 장치와 타이어 임시 수리 장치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다음은 외장 품목을 보실게요. 이전 모델과 동일한 디자인의 십칠 인치 컨티넨탈 타이어 and 전면 가공 휠이 기본이고요. 엠에프알 타입 엘이디 헤드램프와 엘이디 주간 주행등, 그리고 엘이디 fog lamp와 shark fin 안테나, 에어로 타입 와이퍼 들어가고 앞유리와 일 열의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외관도 일반 쏘렌토 페리 모델과 동일하네요. 아, 휠은 다릅니다. 일반 쏘렌토는 십팔 인치 휠, 쏘렌토 하브는 십칠 인치 휠로 들어가는데요. 일반 쏘렌토 깡통 십팔 인치 휠은 페리하면서 디자인도 조금 더 멋있게 바뀌었는데 십팔 하이브리드 깡통 휠은 그대로인 게 좀 킹받네요. 이 십팔. 다음은 인테리어 품목 보실게요. 잘못 친구놈들 속여보자. full 디지털 클러스터 같아 보이는 사 점 이 인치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슈퍼비전 클러스터, 열선도 들어간 가죽 steering wheel과 전자식 룸미러, wood grain 내장재와 다기능 접이식 luggage 양면 매트, 그리고 엘이디 실내등 들어가고요. 시트는 인조가죽 시트가 기본이고요. 일 열에는 파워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고, 운전석에는 전동식 허리 지지대도 들어가고 동승석에 walk-in device 들어가고요. reclining 되는 이 열 슬라이딩 육 대 사 폴딩 시트와 이 열 열선 시트, 그리고 이 열 원터치 폴딩 기능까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깡통인데 인테리어 품목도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죠. 게다가 싼타페 하브 깡통에는 안 들어가는 동승석 walk-in device도 이 쏘렌토는 줍니다. 써보신 분들은 아주 유용한 옵션이죠. 특히 애아빠들은 공감할 텐데 애 키우는 집 특성상 와이프가 앞에 탔다 뒤에 탔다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럴 때 walk-in device 기능 아주 개꿀이죠. 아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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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꿀 walk-in. 다음은 마지막으로 편의 인포테인먼트 품목 보실게요. 원격 시동 포함된 버튼 시동 스마트키 시스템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싼타페는 전자식 변속 칼럼, 쏘렌토는 전자식 변속 다이얼 들어가고요. paddle shift와 후방 모니터 기능, 일 열 독립제어 full auto 에어컨, auto defog, after blow의 인포테인먼트 공조 전환 조작계와 공기청정 시스템, 그리고 일 열 safety power window와 C타입 충전용 유에스비 단자, 레인 센서, 하이패스 자동 캡처 시스템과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운전석 자동 해적 제어와 외부 공기 유입 방지 제어 기능의 피티씨 보조 히터 기능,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가능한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에는 기아 카페이와 이 하이패스도 포함되고요. 육 스피커, steering wheel 오디오 리모컨, 블루투스 핸즈프리, C타입 유에스비 단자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렇게 해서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하이브리드, 더 뉴 쏘렌토 하이브리드 깡통의 기본 으로 제공되는 품목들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일반 쏘렌토와 쏘렌토 하브를 비교해보면 이백팔십만 원 정도 비싼데요. 이백팔십만 원 비싸지만 차이라고는 엔진과 휠 그리고 피티씨 보조 히터 정도네요. 그래도 예전엔 하이브리드 모델이 일반 모델보다 비싸지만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몇가지 개꿀 옵션들도 끼워 넣어줘서 일반 모델 중업 생각하는 사람들은 하이브리드 모델 깡통으로 갈까 고민할 건덕지라도 있었는데, 이젠 싼타페도 그렇고 쏘렌토도 그렇고 하이브리드나 일반 모델이나 깡통은 옵션을 똑같은 선으로 맞춰버려서 뭐랄까 선택지가 줄어든 느낌이네요.
닥쳐 이 병신 새끼야! 당장 가서 깡통 옵션 새끼 잡아. 가자!
라고 하실 것 같아 이번에 깡통에 선택 가능한 옵션들 읊어드려보고 그중 추천드릴 만한 옵션, 돈값하는 옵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인기 많은 Snow White Pearl 색상 옵션 하부도 똑같이 팔만 원이고요. 그리고 인기 많은 육 인승 옵션 팔십사만 원이고요. 이 옵션 넣으면 sliding reclining 되는 이 열 독립 시트와 이 열 wing-out 헤드레스트, 그리고 오 대 오 폴딩과 ISOFIX로 들어간 삼 열 시트에는 매뉴얼 에어컨과 C타입 유에스비 단자도 넣어주고요. 마지막으로 이 열 원터치 walk-in 기능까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매번 영상에서 드리는 말씀이지만 애가 둘이 있는 집에서는 이 옵션 꼭 넣었으면 좋겠네요. 애가 셋인 집에서도 당연히 넣어야겠죠. 말 안 듣는 아이 삼 열에 태워 장거리 한번 띄워주면 내릴 때쯤엔 이미 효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다음 칠 인승 옵션은 oh baby 육십구만 원이고요. 칠 인승 옵션은 육 인승 옵션과 이 열이 독립 시트냐 아니냐 차이밖에 없으니 넘어갑시다. 다음 스타일 옵션 백십사만 원이고요. 이 옵션 넣으면 뭐 주냐면 roof rack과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에는 주르륵 깜빡이, sequential 깜빡이까지 넣어주고요. 엘이디 rear combination lamp와 후면 엘이디 깜빡이, 마지막으로 간지 쩌는 십팔 인치 블랙 alloy 휠까지 넣어줍니다. 보기만 해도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는 블랙 휠 탐나지만 개별 옵션이면 좋았을 것을. 백십사만 원짜리 스타일 옵션에 포함되어 있으니 안타깝네요. 다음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옵션은 오십구만 원이고요. 단일 옵션이에요. 얘가 들어가면 형기가 사랑하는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완성됩니다만 이전 싼타페 하이브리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커브드 라인은 깡통에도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방금 말씀드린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옵션을 넣어야 넣을 수 있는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 백이십구만 원. 이 옵션 넣으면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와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안전하차 보조 기능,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교차 차량 전면 대항차, 추월시 대항차, 측방 접근차, 회피 조향 보조 기능까지 적용되는 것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요. Smart Cruise Control은 운전 스타일 연동이 되고 차로 변경 기능 포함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와 전자식 차일드 락 기능과 후석 승객 알림 기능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다만 후석 승객 알림 기능은 신형 싼타페나 제네시스처럼 초음파로 이 열 움직임을 감지하는 건 아니고요. 뒷문 열렸다 닫힘 여부로 후석 승객 유무 체크에 계기판에 뜨는 기능이랍니다. 다음은 마찬가지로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넣어야 넣을 수 있는 허드 플러스 빌트인 캠 투 옵션 백십구만 원이고요. 그 다음 스마트 커넥트 옵션은 구십구만 원이고요. 이 옵션 넣으면 touch type outside door 판도, smart power tailgate, 그리고 기아 디지털 키 투 기능과 지문인증 시스템까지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파노라마 썬루프 옵션은 백구만 원이네요. 이렇게 해서 더 뉴 쏘렌토 하이브리드 깡통에 선택 가능한 옵션들까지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일반 모델의 경우 신형 싼타페가 쏘렌토와 비교했을 때 옵션면에서 상대적으로 우세해서 혹시 하이브리드 모델은 쏘렌토가 더 개꿀 구성인 건 아닐까 생각하면서 가격표 들여다봤는데 일반 모델이나 하이브리드 모델이나 결국 옵션 면에서는 차이가 없어서 실망이 컸어요. 다만 디자인 면에서는 한소대 캐딜락급이고 가격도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백이만 원 상당 저렴해서 실용보다는 멋을 중시하시는 형님들께서는 육 인승 옵션에 스타일 옵션까지만 넣으시며 육 인승 옵션 넣은 싼타페와 가격도 비슷하게 맞출 수 있으면서도 블랙키까지 들어가 간지가 작살나니 한번 고민해보시면 어떨까 추천드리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까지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